이렇게 해야지 잘 보이네. 그대만을 기다리리. Hello, 안녕하세요. 거리 풍경을 쭉, 쭉. 이게 여러분 손으로 그린 게 아니고 이 컴퓨터로 그린 거래요. 컴퓨터로. 컴퓨터로 이거 그림을 그리더라고요. 기계를 딱 떠놓으면은 기계가 이렇게 그려요. 이렇게. 제가 그리는 거 봤죠? 우리 동네니까. 저거 있잖아, 그림 다. 저거 전부 다 손으로 그린 게 아니고 컴퓨터가 그린 거예요. 사람이 그린 게 아니에요. 라라랄라. 요거 자세히 보면은 손으로 그리지 않았다는 게 표가 나요. 확실히 틀리더라고. 붓터치랑 그 터치법이 틀려요. 터치법. 아. 따라랄랄라. 예전에 이 아파트 살았는데, 이 아파트에서 10년 살았어요. 10년. 10년 살았는데 꾸지구리하다고 안 샀거든요. 아유, 이거 아파트 이거 내가 말랐고 이랬는데 <laughs> 두 배 올라봤대. 갖고 사면 되는데 그냥 전세 살았대. 아이고, 내가 뭐 수성구 살다가 여기서 이 아파트를 사려고 이러면서 나 곧 수성구 가야지 이러면서 두 배 올라버려. <laughs> 10년 넘게 살았네.
자, 보이시죠? 우리 동네. 사람 사는 동네 다 비슷비슷하시죠? 다 비슷비슷해요. 그죠? 아, 진짜 이렇게 지나가면은, 아, 진짜 열심히 왜 장사하는 사람 있잖아요. 왜 자기만의 그 색깔을 가지고, 자기만의 색깔을 가지고, 뭔가 꿈을 가지고, 조금 힘들지만, 새로운 시도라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저기 반찬 가게가 있었거든요. 젊은 남자가 주인이었어요. 근데 정말 예쁘게 하더라고요. 조그만 반찬 가게였는데, 아, 젊은 남자, 한 30대 남자, 30대 남자가 인테리어도 예쁘게 하고 가게를 하고 있었어요. 하고 있었는데, 아, 망했나 봐요. 임대차 보호법 해, 제가 아니 임대 붙여놨네요. 지나오면서 보니까. 아, 가게도 진짜 예쁘고, 아, 다 임대 이렇게 붙여놨고. 아, 그런 가게 만나면은 기분이 쓸쓸해요. 넝쿨 장미, 넝쿨 장미 미워할 거야. 나 화났어. 넝쿨 장미한테. <laughs> 농담. 놀랬지? 아니 왜 안 했지 봉언니가 이렇게. 아, 왜 화났지? 이렇게. 병원과 병원. 내가 저번에 병원에 검사를 다 받았잖아. 그래갖고 그 실비 보험 청구하려고 거기 서류 떼러 갈 시간이 없어가지고 계속 미뤄두었는데, 아, 오늘은 운동 대신 병원까지 걸어왔다 갔다 하면은 운동이 얼추 될 것 같네. 그래서 운동을 포기하고 그냥 걸어서, 날이 오늘 비 오려고 해. 흐려 흐려. 나 이런 날 엄청 좋아하거든. 이런 날 진짜 좋아. 이런 분위기 있는 날 좋아해. 이런 날 좀 걸어요.
어제도 운동 못했는데. 어제 운동 못하고 엄청 먹었지. <laughs> 내가 화를 왜 내냐? 화내는 거 봤어? 나 오늘 아침에, 오늘 조금 전이라고 해야 되나? 내가 그 유튜버를 나랑 같이 시작한, Hello 수연씨, 나랑 같이 시작한 유튜버가 있어. 남잔데, 아, 춘봉씨 알겠다. 그분이 나보다 좀 많이 사람 제일 처음에 시작할 때 나보다 많이 뒤늦게 출발했거든. 뒤늦게 출발했는데 나보다 한 8,000명이 많은 거야 지금. 한 두세 달 사이에 8,000명이, 아, 800명, 800명. 800명이 많은 거야 두세 달 만에. 내가 오춘봉 씨 얼굴 알잖아. 봤잖아. 근데 오춘봉 씨가 나보고 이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이제 춘봉 씨는 그 남자 구독자들이 엄청 많아. 자기 그 대학교 앞이니까 남자 구독자들이 엄청나게 많아. 많아가지고, 나보고, 아, 여자가 왜 그래 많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저 원래 여자가 많은데요 이러는. 아, 자기는 그 여자분들이 좀 있긴 있는데 막 힘든다는 거야. 남자니까 여자를 이렇게 뭐 해도 구독자가 이래 있으면 조금 피곤하고 이런 게 있다 이러는 거예요. 남자들은 좀 여자하고 성격이 약간 틀리니까. 그래가지고 또 좀 적극적으로 이렇게 홍보도 좀 해주고 뭐 또 그분이 잘하시기도 하지만 그 구독자 수가 나보다 한 몇백 명 적었는데 빵빵빵 늘어나갖고 지금은 800명이 많으면 거의 3분의 1이 많은 거죠. 3분의 1이 많은 거죠. 그래서 오늘 나는 그게 여자 구독자가 많은지 남자 구독자가 많은지 그런 걸 기계치니까 잘 몰랐어. 몰라가지고 오늘 거기 유튜브에 들어가니까 마침 누가 그걸 설명하고 있는 거야. 보는 법을. 나 깜짝 놀랐어. 그래서 내가 딱 들어갔거든. 딱 들어갔는데 들어가고 내 구독자 구성원을 한번 봤어. 맨날 이제 뭐 수익 이런 거나 보고 한 번씩 보고 거의 나는 그걸 뭐 잘 그런 걸 이렇게 자세히 보는 성격이 아니니까 털팔이고. 나 깜짝 놀라, 깜짝 놀랐어. 남자 여자 성 비율이 몇 배겠어? 이게 맞춰봐. 깜짝 놀랐어. 어? 몇 배일까? 애로 쓰고 왔네. 남자 여자 성비를 보고 내가 깜짝 놀랐는 게 내 채널을 보는 사람, 구독하는 사람 80%가 여자인 거야. 80% 여자고 20%가 남자고, 그 다음에 5%가 미국이야. 그 지역은 5% 미국, 그 다음에 일본, 독일 보는 거야. 깜짝 놀랐어. 미국에서도 많이 보더라고. 미국에서도 내 구독자의 5%면 엄청 큰 거잖아. 많은 거잖아. 5%가 보는 거야. 5%가 보고, 일본에 3%, 독일에 1%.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내 구독자가 거의 다 여자라는 거야, 여자. 대단하지 않아? 대박이지. 근데 여자들이 나를 좋아하는 스타일인가? 나는 그렇게 생각 안 했거든. 나 여자니까 남자가 더 많다고 <laughs> 생각했는데. <laughs>
한번 크게 앉아보세요. 지압이 좋고 혈액순환 좋고.
남자가 많다고 생각했는데 여자가 더 많은 거야. 여자가 거의 대부분, 여자가 거의 대부분. 여자가 거의 내 채널을 구독한다는 거야. 남자는 20%밖에 안 돼, 20%. 근데 여자들 성격을 잘 알잖아. 여자들이 이렇게 좋아요, 구독 이런 걸 이렇게 적극적으로 이렇게 잘 하는 성격은 아닌 분들이 많은데 80%가 여자다. 응? 대박. 아, 너무 감사하더라고. 아, 진짜 의리가 있구나. 우리가 생각하면 여자들이 약간 남자하고 약간 다르다고 생각을 하잖아. 뭐 물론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대부분 좀 의리 이런 거 빼면 시체지만 <laughs> 내 구독자의 80%가 여자다. 또 구독을 하지 않아도 보는 사람 80%가 여자다. 남자는 20%밖에 되지 않아. 남자는 그러니까 남자들이 구독해갖고 보기에는 내가 아직 팩트가 약한 것 같아. 팩트가 약하고, 여자가 보여, 여자. 아, 그래서 그 기능이 있는 걸 몰랐는데, 아, 내가 앞으로 나는 좀 내 구독자가 남자가 많다고 생각했거든. 내가 여자니까. 그래서 약간 뭔가 남자가 들어도 전혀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얘기를 좀 약간 강한 팩트를 얘기하려고 노력했는데, 아, 여자분이 이렇게 많구나. 앞으로 방향을 어떻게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이 들대. 여자분이 많다. 뿅뿅뿅뿅. 아, 휘발유값이 올랐는지 내렸는지 가면 그냥 기름 넣어주세요 하면 끝이니까 그런 걸 봐도 감흥이 없어. 휘발유값이 시세가 어떤지 별로 그런데.
보시고 구경해 오세요. 많이 받아갔어요.
네.
윤수는 몸으로 충분하죠. 이제. 예, 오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받았어. 일회용 물티슈. 이거 주면 꼭 받아야 돼. 청소할 때 사 먹거든. <laughs> 청소할 때 사 먹으면 되니까. 응. 교회 티슈. 교회 티슈. 교회 티슈. 내가 제일 많이 듣는 말이 언니는 여자가 좋아하는 여자다, 이 말을 제일 많이 들었는데 유튜브로 증명이 됐구나 이렇게 생각하죠. <laughs> 아, 근데 남자한테 인기 있는 게 좋지 않나 여러분? <laughs> 아. 네, 다 병원이야, 병원, 병원. 어제 좀 많이 먹었더니만 몸이 무겁네요.
짠. 하하하하. 몸매 저 정도 되는 사람 손 들어봐요. 마네킹 몸매. 아, 마네킹 몸매. 아, 귀엽다. 애완용품 할인마트. 근데 동물을 키우고 싶지는 않아. 왜냐하면 동물을 키우면 사랑으로 길러야 되니까. 사랑을 길러야 되잖아. 아, 힘들 것 같아. 힘들 것 같아. 동물을 키우면 그냥 키우지 못하고 사랑으로 감싸서 키워야 되니까. 얼마나 진짜 사람 하나 키우는 거, 애기 하나 키우는 거랑 똑같다고 하더라. 키우고 싶어도 못 키워 지금. 글쎄 좀 더 늙어갖고 친구로 키우나? 근데 그런 것보다 예전에 강아지 한번 키웠었는데 잃어버렸어. 잃어버렸는데 나는 덜한데 애가 너무 충격받아. 그 후로는 다시는 안 키워. 지켜보다가 팬? 누구? 아, 근데 구독자 수가 진짜 너무 안 늡니다. 좀 빵빵 늘어갖고 3,000, 4,000 이렇게 5,000 빵빵 올라가야 돼. 욕심은 안 내다가도 가끔씩은 한 번씩 또 욕심이 나네. 응. 지켜보다가 팬? 더. 커피를 한 잔 사 마시려고 했는데 여기 병원에 가면은 이쪽 동네에 가면 원두커피가 다 있어. 그래 거기 가서 먹어야지 따로 돈 쓸 필요 없죠. 보험료 청구하고 세무사 사무실에 가요. 세무사 사무실. 실비보험 그런 게 뭔지 몰랐어요. 몰라가지고 실비보험을 들었는지 한 3년 됐나? 실비보험 들은 지 3년 됐어, 3년. 그래서 제 보험은 80%밖에 안 나와. 80%. 80%. 20%는 제 돈으로 내고. 80%.
여러분, 국내 삼겹살이 1,900원. 1,900원이면 저게 말이 안 되는 것 같다. 빼었는 양념갈비살 2,500원. 아, 저걸 어떻게 해서 저 계산이 나올까? 병원에 6층, 6층까지 걸어가야지. 운동 삼아. 6층. 여러분도 검사 자주 한 번씩 받아보세요. 보험 들어 놓으신 분은. 누가 안 그래도 우연히 병원에 들렀다가 암 발견했다 하더라고요. 저도 그 말 듣고 이거 검사했거든요. 그러니까 건강검진을 자주 받으세요. 아, 오늘 대구 후덥지근하네. 후덥지근해. 후덥지근. 청바지 입었지, 운동화, 양말 신었지, 운동화 신었지. 걸으려면은 운동화를 신어야 되니까. 그래서 땀이 다 젖은 것 같아. 이래갖고 뜨거운 커피 한 잔 때리면. <laughs> 아이고, 아이고, 길다. 기부님 사모님 있어요. 사모님. 몇 층이거든? 5층. 아니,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웃긴다. 이거 도대체 왜 이럴까, 사람들. 이거. <laughs> 아이고. 아이고. 참. 아, 저거 무슨 심리야, 저거. 저 왜 저럴까? 저 왜 저러지? 아, 진짜. 저게 저렇게 글씨를 써놓으면 누가 보는 거지? 진짜 저런 사람, 저 사람 약간, 아휴, 벽에다가 왜 저러? 아, 다 가. 자, 여러분들. 병원에 다 왔어요. 병원에 다 왔으니까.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게 농구 장면 진짜 신기하죠. 왜 저렇게 적었을까? 저 남자가 적었겠죠. 여자들에게. 여자가 여자에게 적었을까? 아마 남자가 적었겠지. 진짜 이상한 사람 진짜 많아. 이상한 사람. 조심하세요. 이상한 사람. 아셨죠? 그리고 혹시 내가 이상한 사람이 아닐까 한번 체크해 보세요. <laughs> 아, 그러네. 진짜 몰랐다. 남자 욕은 안 적혀있는지 적혀있는지 몰랐는데 장민님 말 들으니까 그러네. <laughs> 내가 이상한 사람인지 아닌지 한번 체크해 보세요. 사이코패스의 경계선은 그렇게 의외로 뭐 특별한 사람일 수도 있는데 또 자기 안에 어떤 천재성, 자기 안에 남다른 특별함이 사이코패스를 만들기도 한답니다. <laughs> 아, 저는 그런 사람 아닙니다. <laughs> 당연하지. 제 구독자들은 그런 분은 안 계시겠죠. 자, 병원에 왔으니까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영상을 하나 찍어 올리려다가 이렇게 하나 하는 거. 그래요. 다들 맛있는 밥 드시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